우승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제발. 네. 신성한 비 타이밍 때 한 번만 잡으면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열이라든지 또 열파참이라든지 맹용으로 피하거나 일단 끝난 타이밍 때 생홍 딱 해주고 backstep을 잘 깔았습니다. 스매셔 공참타. 와, 완벽합니다. 그렇죠, 이거죠. 자, 이게 스매셔로 딱 잡아준 다음에 스매셔 공참타 완전히 완벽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로그가 나오네요. 로그가. <clears throat> 노머시 소코요. 방금 전에는 노머시 소코였습니다. 가자. 자, 일단 로그라서 초반에 일단은 왼쪽 구석에서 버텨주고 일단 공참타랑 이렇게 깔아주긴 하는데 상대방이 지금 아, 야, 공참타를 뺀 다음에 이렇게 딱 무적으로 버티면서 들어오거든요. 아, 방금 전에 스피드가 잘했다. 공참타를 일부러 좀 무빙으로 뺀 다음에 그거 쓰자마자 그냥 들어가네요. 무적으로 버텨주고. 그죠? 하지만 안 죽습니다. 신성한 비 타이밍이죠. 신성한 비 쓰기 전에 한번 돌진해보고 신성한 비 타이밍. 딱 높이 떠있을 때 haste 일단 먹어준 다음에 높이 떠있을 때 망치 같은 거, 아, 까비. 열화참으로 잘 피했네요. 아, 하이를 잘했네요. 신성한 비. 그럼 이렇게 되면 일단은 또 버텨주긴 하는데, 아, 아깝다. 이러면 죽었습니다. 안 죽었나? 공참타? 깔아, 오, 3타 실수! 이거 허물먹기 있긴 하지만 허물먹기 아끼거든요. 쓸 수 없으니까. 생명의 원천 쓰고요. 그렇죠. 허물먹기 생각해가지고 바로 쏘는데, 와, 미치! 허물먹기 씹혔나? 일단 좋습니다. 이러면. 와, 뭐야! 헐! 와, 야, 미쳤다. 심리전이 방금 전에 뭐였냐면 허물먹기를 바로 쓰는 판단에서 플러시 글러브를 오른쪽으로 깔아뒀었는데 상대방이 허물먹기를 계속 안 쓰는 거야. 그래가지고 왼쪽으로 그냥 오지게 뒤넣었죠. 그래가지고 끝냈습니다. 와, 야, 극기 진짜 잘 넣었다. 방금 전에 완벽했는데? 야, 방금 진짜 개 잘했다. 뭐지? 일단은 잘했어요. 이러면 이스피랑 한세민이거든요. 이건 진짜 누가 이길지 모릅니다. 이스피 대 한세민이면 진짜 반반이거든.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났네 이러고. <laughs> 이게 여러분들 예전에 그 언택트 토너먼트라는 온라인 리그가 있었거든요. 그럴 때마다 그 막바 때 이스피 대 회귀로 이렇게 만나가지고 떴었단 말이야. 약간 그거를 재현하네요. 그때는 회귀로가 이겼는데 그래가지고 저희 팀이 우승했거든요. 하지만 지금 팀은 이스피다. 그때는 회귀로가 우리 팀이었고 이스피가 지금은 저희 팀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피가 이겨야 됩니다. 제발. 언택트 토너먼트 때 그때는 졌지만 지금은 또 이겨줄 수도 있겠지. 제발. 아, 아깝죠. 이렇게 되면 허물먹기 잘 썼습니다. 좋았어.
호흡먹기 잘 썼어. Y축에서 일단은 간 보면서 다크소울 칼나도풍 타이밍이긴 한데, 와, 일단은 소니무무 같은 걸로 일단 잘 피했습니다. 그 다람쥐 입장에서 Y축에서 아, 아깝다. 이게 그 커스 스피어를 깔아두긴 했지만 이게 그 빨아들이는 힘 경직이 좀 길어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 추마신 봐라. 이거 죽진 않아요. 절대 안 죽어요. 하지만 이렇게 되면 카운터 치면서 일단 잘 넣긴 했는데 이거 어찌 보면 그 스마가 견제기가 좀 있거든요. 바람을 날리는 견제기가 있어서 이게 어쩌면 견제에 맞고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스피 입장에서는 이게 또 한 콤 세게 박은 다음에 다음 콤을 때 죽일 수 있거든요. 이게 그렇죠. 구석으로 왼쪽 구석으로 보낸 다음에 haste를 먹기 위해서 왼쪽으로 보낸 다음에 이렇게 haste를 먹은 겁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한 콤 싸움이긴 하지만 그 스마는 견제기가 일단은 견제기로 죽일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이스피가 좀 조심해야 됩니다. 견제기 한 대 한 대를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하지만 갑자기 들어간 샤이니컷, 카나도풍 같은 걸로 다 죽일 수도 있거든요. 일단은 은신 잘 쓰고 회귀로가 쫄아가지고 일단은 그 휘몰아치는 바람 소모하고요. 제발 한 번만 잡으면 된다. 제발 집중하자. 제발. 오케이, time to die. 고맙다. 일단 3,000원. 동기야 반갑다. 일단 고마워. 일단 집중하자. 3,000원 고맙다. 자, 제발 제발. Y축에서 카나 진짜 한 대 맞으면 죽거든요. 견제기 바람 같은 거 맞으면 죽거든요. 저런 거 저런 거. Y X 동일 선상 X축에 있으면 안 됩니다. 제발 천천히. 와, 이거 잘 피했어. 스킬은 빠졌긴 했습니다. 오케이. 이거 아직 모르긴 해. 방패 사이에 두고, 아, 과연 이거 갈 수 있을까? 너무 딸피라서 이스피 입장에서 일단 스킬 같은 거 일단 잘 깔아두면서 과연 할 수, 휘몰아치는 바람 쫄아가지고 어쩔 수 없었죠? 끝난 타이밍 때 지금 스킬 뺐고 지금 다시 샤이니컷 들어가는 그런 각을 보고 있거든요. 와, 이거는 아, 신성한 빛 타이밍이 한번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 뒤에 잡으면 좀 모를 수도 있거든요. 일단은 신성한 빛 타이밍 한번 써야 됩니다. 지금 써서 기회 한번 잡아봐야 되죠. 최대한 잡아봐야 돼요. 잡기는 힘들겠지만 낙하장으로 일단 깔끔하게 잡아주고 물대포랑 이제 화염방패를 깔아주면서 접근을 차단하면서 이렇게 버텼네요. 이거는 회귀로가 너무 완벽해 진짜. 와, 플래시 글로브 터질 때 살짝 뒤로 무빙 치는 거 봤습니까? 그게 뭐냐면 정면으로 바라보면 스턴이 걸리기 때문에 뒤로 돌아보면서 스턴이 안 걸리게 한 다음에 앞으로 보는 거거든요. 저런 약간 센스 같은 게 이게 어쩔 수 없습니다. 세계 1등. 그렇죠. <laughs> 회귀로가 F1 천안대회에서 세계 1등을 하고 이제 이석호는 세계 3등이거든요. 1등한테는 3등은 안 되지. 이렇게 도발을 하네요. 이런 미친 자식. 일단은 제발 캐릭터 잘못 고른 내 잘못이라는데. <laughs> <laughs> 크루고는 이석호 잘못이냐? 오, 야, 잘했어요. 잘 뛰었어요, 이거. 이렇게 되면 Final Destruction이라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극딜에 넣을 수 있죠. 갑니다. 바로 Final Destruction 빡딜 넣어주고요. 그럼 다음 콤보에 죽기 때문에 일단 안전하게 빠져야 되는데 살짝 무리했습니다. 마지막에 스톡이 떠가지고 haste를 뺏겼네요. 저 같은 경우 제가 봤을 때는 마지막에 스킬을 쓰지 말고 haste를 먹으러 가는 게 낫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드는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괜찮아요. 어쨌든 유리하긴 합니다. 허무복귀가 있나요? 허무복귀 빠졌나요 지금? 빠졌는 것 같네요. 약간 회귀로가 콤보 저렇게 하는 거 보니까 빠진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러면 똑같이 피됩니다. 훨씬 더 많이 까일 수도 있어요. 와, 뭐야! 일단 haste 먹어주고 아까랑 비슷한 상황이거든요 방금 전에. 제발 Y축에서 지금 은신이 나서, 그렇죠! 은신이 나서 이게 안 보이기 때문에 열화참을 이제 갑자기 들어오는 거를 카운터를 못 치거든요. 약간 예상을 해야 되는데 방금 전에는 예상을 못했습니다. 회귀로 입장에서 바로 앞에 있었는데 일단은 이스피가 완벽한 그런 심리전을 했네요. 나이스. 위상변화 몇 초죠? 몇 초야? 8초. 8초입니다. 지금 쓰면 되겠죠. Miracle Vision 쓰면서 Extruder 레이저. 그렇지, 이거지. 이러면 X축에서 그나마 위험이 덜 하긴 합니다. 와, 황효천봉을 카운터식으로 저렇게 쓰네. 생으로 써버리네, 생으로. 캥이 반갑다. 좋아. 지금 뭐 유튜브 이상합니까? 끊기나? 좋아. 이스피가 한번 해주나? 스탠딩 콤보. 이러면 위상 변화를 소모시킬 수 있죠. 위상 변화 언제 쓰죠? 지금 타이밍 때 씁니다. 약간 엇박자로 쓰는 타이밍이죠. 이러면 그렇죠. 아, 약간 실수했어요. 잡기를 반대로 써버렸어. 힐 스탠딩. 제발 피해를 더 입으면 안 돼, 절대로. 그러면 한 콤보에 죽는단 말이야. 다음에 제발 회귀로한테 한 콤보에 죽을 수도 있거든요. 피해를 최소화하고 지금 잡아야 됩니다. 홈 그 위상 변화 없는 타이밍 때 들어가면 좋긴 한데 지금 일단은 최대한 노리고는 있는데 호도르를 중간에 깔아두면서 접근하기가 좀 힘들죠. 제발 59초 때 이제 위상 변화 곧 돌아오는 타이밍이라서 천천히 해야 되겠죠. 호도르도 저기 중간에 깔려져 있어서 좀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위상 변화 돌아왔고 그럼 두 번 더 잡아야 돼, 기회를. 제발. 아니면 빠르게, 아 그렇죠, 이렇게 기회를 두 번 잡아야 되거든요. 하나 더 줘.
스킬 깔아주면서. 아, 필센이 끝난 타이밍 때. 와, 끝나는 타이밍 때. 와, 이게 허물벗기로 바로 쓸까봐 항명천공은 바로 써버렸네. 바로 띄우자마자 항명천공. 일단은 끝나긴 했습니다. 아, 이러면 할 수 있나?
넌 내 상대가 아니야.
화이팅. 회귀로. 그나마 어차피 똑같다는 마인드. 허물벗기가 있거든요. 어차피 허물벗기 빠지면 그 한 콤보에 죽는다는 마인드로 하면 되니까 뭐 어차피 똑같습니다. Y축에서 haste 일단은 haste 먹기 전에 들어갔는데 아깝다. 아, 카나다 뽕 아깝네요. 텔레포트로 잘 빠졌죠? 여다람쥐로 피해주고. 이러면 은신을 이용해서 한번 기회를 노려볼 수 있거든요. 은신을 쓰면서 한번 아, 나 이거 아깝다. 잡기를 썼는데, 예, 잘 피했네요. 제발. 방패를 끼면서 또 샤이닝 컷? 아, 그건 안 쓰네요. 들어갈 틈을 진짜 스마 입장에서 계속 안 주거든요. 저러면 진짜 섀댄 입장에서 많이 답답하단 말이야. 제발. 아, 허물벗기 못 쓰게. 아, 이렇게 되면 아깝네.